어, 맛있겠다.
드릴게요. 이거 차가워요.
저기 입구에 한번 가봐. 비행기 할머니 오셨어.
짜잔! 짜잔! 어휴, 애기들, 애기들. 어휴, 애기들. 아유, 그래.
네. 잘 가.
위하여.
왜요?
아유.
아.
술 진짜 오랜만에 마신다.
다 하면 아빠 다 했다고 얘기해. 아빠 어디 갔어?
그렇지. 블루베리는 여름에.
시원아, 여기 나무 여기다가 하면 안 돼? 응.
아이고, 내 너무
내 생각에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저 나무 저 나무 있잖아.
우와.
천, 오천 원이고 오천, 천. 천원. 아니, 그림 어떻게 이렇게 잘 그려?
우와. 진짜 잘 그린다.
아, 세상에.
우와.
뭐 색칠 공부한 거는 줄 알아.
오빠가 미대 보내. 잘 가.
<laughs> 육봉.
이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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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라.
그렇지, 이겼다! 이겼다!
밥 먹으러 가자.
그래, 알았어. <laughs>
엄마, 엄마가 말한 거잖아.
찍어서 보내주면 되겠다.
어버이들가 왜 하나뿐이야? 나는?
응. 어, 그러네. 조심해. 이겼다.
이거 뭐야?
뭐, 뭐, 뭐. 아, 지네 같은 게 나왔다.
아, 진짜 큰 거 들었다.
그냥 이거 개수 나도 못다.
얘 기어다니는 그 큰 거 중에 하나 아니야?
그치, 그래 보이지. 시원 아빠 큰 물고기 좀 보여줘봐. 큰 물고기 좀 보여줘봐. 우와, 진짜 크다.
갑자기 왜 이렇게 커요? 저도 아빠처럼 키 크고 싶어요. 아가 엄마처럼 크고 싶은데. 아가야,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어.
뭐야?
강. 저기서 위에 떨어지는 게. 응. <laughs> 알겠어. 됐어, 됐어. 이제 가자.
갈게요.
엄마 언제 올 거야? 금방 와. 음.
잘 지내다 갑니다.
그래.
건강히 계세요. 아버님 재활 잘하시고요.
어. 그래, 천천히 가.
음.
어?
응, 갈게.
빨리 가려고 하지 말고.
그래. 할머니 안녕해.
안녕히
안녕.
안녕.
계세요.
안녕, 사랑해.
사랑해요. 여주 사랑해요.
<laughs>
뭐래? 사랑해요. 사랑해.
응, 갈게.
그래.
아이.